여기 안광이 이제 뜬다고 이제 디비엠이 뜰 거예요. 이제 아, 안광이 뜨면은 무조건 이제 본진에서 조금 떨어지시요. 여기 이쯤에 네모 쪽 보이시죠? 제 탱, 탱 머리 위에 이쪽으로 다 빠져주시면 돼요. 그리고 안광이 만약에 같이 겹치면 좀 아프니까 여기나 이렇게 조금씩 떨어지셔서 너무, 네, 반대쪽도, 반대쪽도 저렇, 저쪽으로 가셔도 돼요. 여기. 아, 너무 걷네. 여기 이쪽으로, 안광, 안광은 또 이쪽으로 가셔도 돼요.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휘몰아치는 기만이라고 있어요. 이제 여기에 그 뭐지? 아, 잠시만요. 아, 휘몰아치는 기만이라고 이제 여기에 땅바닥이 생기는 건데, 땅바닥을 밟으면 이제 아, 아무나 땅, 땅, 땅바닥을 밟으면 이제 쫄이 나오는데, 그 쫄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그것도 안강 위치보다 조금 더 깊게 여기 이쪽으로 여기에 이제 기만을 깔아주시면 되고요. 근데 반대쪽도 똑같아요. 반대쪽도 저기 차원문 보이는 쪽 보이시죠? 여기 해골징, 해골징 쪽 저쪽에 이제 기만도 깔고 이제 안광은 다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탱은 일단은 동그라미에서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 아, 예. 그리고 이제 동그라미 다이아 네모에서 쫄이 나와요. 이제 여기 차단을 차단해 주고 스턴, 스턴이 걸리던가? 스턴은 안 걸리지 싶은데 쫄을 이제 죽기님이 여기 이쪽으로 당기시면 돼요. 당기시고 네모, 네, 네모 거를 당겨주세요. 제가 하면 다이아 거를 당길게요. 그러면 여기서 무딜 하시면 돼요. 같이 탱이랑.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그 일 페이지는 이 정도 이걸로 일 페이지, 이 페이지는 이렇게 가는데 이제 아 그것도 있구나. 여기 어디지? 솟구치는 어둠. 여기 이제 제크보즈가 이제 여기 마력이 백 퍼센트가 쌓이면 이제 여기 땅을 생성하는데 이게 동그라미, 동그라미로 생성되는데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네, 도너츠 모양으로 이렇게 생기는데 그거를 밟으시면 거기서도 밟으신 사람의 수만큼 이제 쫄이 나오니까 밟으시면 안 돼요. 근데 쫄이 나오면 좀 너무 힘들어져요. 그리고 그냥 제가 만약에 여기 중간 그리고 여기 아 맨 안쪽 중간 그 다음 맨 끝에 이렇게 있는데 제가 아마 만약에 중간쯤 나오면 제가 중간부터 먼저 나오면은 그냥 안쪽에서 탱을 하고 그리고 원딜러 분들은 바깥쪽에서 딜 넣어주시고 밀리, 근딜 밀리 분들은 안쪽으로 같이 들어오셔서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중간이 끝나고 만약에 여기 안쪽에 제일 안쪽에 생기면은 제가 이제 끌고 나갈 거예요. 탱, 탱님이 탱들이 나가면은 이제 여기서 딜하다가 또 살짝 그 옛날에 용맹의 전당 같은 느낌으로 네, 일단 피해 주시면 돼요. 무조건 땅은 안 밟는 걸로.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정리하자. 아 그리고 삼 페이지에는 여기 보주 어딨지? 아, 여기 있네. 여기 이제 타락의 보주가 생기는데, 타락의 보주는 이게 피하는 게 아니라 타락의 보주 동그라미가 생겨요. 근데 이게 잘 안 보이니까 원량님 그거 좀 찍어주세요. 보주에, 보주에. 보주에 해. 아, 그래요? 아, 보주를, 보주가 뜨는데 누가 하지? 보주를 밟아보신 분 혹시 계신가요? 아, 보주를 두 번 밟으면 일단 근데 정배되거든요. 정신지배당해서 이제 그냥 되니까. 한 번만, 한 번만 밟으니까 그냥 딜, 네, 근처에 있는 딜 세신 분. 이제 스-, 여기 스카다 보면 좀 딜 세신 분들이 그냥 좀 밟아주시면, 주변에 보이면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대신에 두 번은 밟으시면 안 돼요. 네, 한 번만 더 정리해주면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일 페이지 때 이제 안광인데 안광도 이제 저기 차원문 쪽으로, 양쪽 차원문 있는 곳으로 나가주시고, 그리고 이제 기만도 양쪽 차원문. 근데 기만은 안광 나가면서 기만을 밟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기만 피해서 안광은 조금만 여기서 이렇게 밟으, 여기서 안광 터트려도 되시니까 기만은 절대 밟으시면 안 돼요. 네. 그리고 또 뭐 있지? 이제 보주는 이제 삼 페이지 때 나오는데 그때 이제 아마 블러드를 킬 거예요. 이제 보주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블러드 키고, 블러드님 몰리앙님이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탱 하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탱은 왜?
탱? 어, 혹시나 탱 하면 탱도 설명해 주세요. 탱 하시는 분 없으면 그냥 탱이 막, 네.
설명 주세요.
아, 여기도 탱도, 네.
저 몰라요. 초짜예요.
탱은 이제 여기서 여기 공어 채찍하고 그 다음에 산산조각하고 또 공어 채찍을 쓰는데, 이제 이걸 세 번 맞고 이제 도발 교환.
네.
네, 그것만 이제 부탁하면 됩니다. 아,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전체 가고 바로 출발할게요. 제가 먼저 선택.
이 캐로님 보면 아까 그 빨간색 바닥 있잖아요. 여기다 깐단 말이에요, 캐로님. 그거를 예, 깔고 그걸 밟으시면 안 돼.
네, 달 쪽, 달 쪽.
그거만 주의하시면 돼.
어. 기마는 절대 밟으시면 안 돼요. 좀 쫄이 좀 귀찮아져서. 네, 일단 바로 시작할게요. 준비됐으니까. 제가 선택할게요.
선택, 예.
오, 사, 삼, 이, 일.
죽택님 네모 쪽 당겨주세요. 만약에 그때 쫄 나오면.
오, 형님 같이 맞으셨어요. 빠지셔야 돼요. 네. 도발.
말할게요.
네, 이제 솟구치는 어둠이니까 형님 빠져주세요. 보시고 보고. 여기 이제 도너츠 모양으로 나오는 게 이거예요. 여기 밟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근딜 밀리 분들은 안쪽으로 들어오시고 원딜 분들은 밖으로. 그리고 이제 원딜러 분들은 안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와 주세요.
안광.
안광 이제 준비하시고 안광 빠져주세요. 간나쇼님 빠져주시고. 어어어. 공호 채찍. 저 도발. 형님 옆으로 탱하셔야 돼요. 이거 같이 공호 채찍이 같이 맞기 때문에. 아, 네. 흡손 한 번만 써주세요. 아, 쓰셨네.
안광.
안광 나옵니다. 안광 빠져주세요. 안광 졸타 두루 빠지고. 공호 채찍 도발해주세요. 죽탱님 네모 쪽 이제 도발해주세요. 아, 도발이 아니라 좀 당겨주세요.
빈 될 텐데.
오, 이렇게 가시는구나. 안광 빠져주시고. 네, 형님. 오, 형님 그 같이 맞으시면 다 같이 데미지 들어가요.
운문인 전부 주셔야 되지 않아요?
네, 옴무님 전부 주세요.
영어 전대 위치만 보면 부탁드릴게요. 묶어프.
공호술사 당겨주세요. 이쪽으로. 동그라미 당겨주세요.
굿, 굿.
네, 예,
차단.
네. 공호 채찍. 형님 빠지시면 안 돼. 형님 맞으시면 안 돼. 빠지셔야 돼. 형님 도발.
자비 한, 보수 한번 주시고.
고양이님 평온. 그리고 기만 여기 이렇게 너무 가까이 가시면 안 돼요. 기만 안 밟으시게 다들 조심하시고.
하나에 어둠 한번 때려.
공허의 기세. 형님 채찍.
채찍 맞고 도발.
일반도 아프네.
네.
어, 아프네.
형님 옆으로 가셔야 돼요. 빠질게요. 이 정도만 여기서. 여기서 칼끝 딜. 밀리분들 안쪽으로, 밀리분들 안쪽으로, 원딜분들 안쪽으로.
안으로 고피하면 되면 풀 좀
네, 나왔어요. 이거 동그라미 당겨주세요, 주택님. 아, 이거 기만 밟으면 수호병 얘가 나와요. 아, 이거 다시 가야겠네. 네.
도발할게요.
네, 형님 도발해주세요. 네.
승리님 전부.
일단은 쫄부터 딜 할게요. 일단 쫄부터 딜. 기만 밟으시면 얘 이렇게 커다란 쫄 나와요. 일단 기만 애들 쫄부터 딜. 오숙 올려주세요. 쫄 딜. 아, 이거 또 기만 밟으신 거예요. 이 계속 기만 밟으면 얘들이 나오니까. 흡선 주세요. 일단 계속 해볼게요. 어, 되겠는데, 그래도.
수사님 방벽 한번 주실래요? 탱 쪽에. 뭐
이제 보주 나옵니다. 블러드. 보주. 보주. 그냥 밟으시고. 딜 해주세요. 밖에. 보주 구슬 맞으신 분, 전, 전딜님 빠져주시고, 공허 채찍. 기만은 계속 빠져주세요. 공허 채찍. 형님 도발. 아, 그래요?
도발했어요.
네.
영혼전들이 외침. 보주.
빡딜. 전딜님 빡딜.
후보님 외침.
정배부터. 정배부터 패주세요.
고양이 사이즈 보조 평.
정배부터 패주세요. 정배부터 일단 패주세요.
아우.
어, 아, 이거 터졌네.
공원의 직직이죠?
음. 네.
다시 갈게요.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 기만을 조금만 더 멀리 깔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맨 끝에 분들은 좀 더 많이 깊숙이 가시고,
근데 공장님 그 양, 양, 양쪽에다 까시면 힘들지 않나요?
제크보즈는 일로 가. 아, 일로 돌아야겠다. 그냥 뺑 돌아서 갈까요? 양쪽이요?
예, 저 같은 게,
아, 양쪽, 어, 양쪽에 깔은 기만 말씀하신 거예요?
예, 힘들지 않나요, 공대님? 저는 그렇게 안 했거든요.
어,
어차피 관문에 일하는 게 있으니까 차라리 뒤쪽에다 양쪽 깔고 그러면
아, 뒤쪽에 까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지 않나요? 양쪽으로 깔고 가운, 그러니까 관문 두 개를 오른쪽에서 하나 깔고 왼쪽에서 하나 깐 다음에 바닥 깔고 나오시면 편하지 않으실까?
네. 음, 음,
근데 딜로스가 좀 심하겠죠?
네. 조금.
어제 체크보, 어,
엥, 고, 공어 채찍 그거 저랑 같이 맞으시면 안 되니까 그 옆딜 해주셔야 돼요.
네. 되게, 네. 죽딜님. 어디 가셨나? 죽딜님? 와, 딜 겁나 세네.
<clears throat>
예, 맞아요. 맞습니다. 차단 좀
일단 여기 네모 다이아, 네모 다이아 동그라미에서 쫄 나오는 거는 차단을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무딜 할 거니까 그냥 뭉쳐서 해주시고, 아까처럼, 아, 뒤로 하면 좀 그렇,
편하지 않나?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잠시만요.
예, 그 죽딜님이 네모 쪽으로 한번 당겨주고 공장님이 다이아 쪽 당겨주시고 쭉 돌아오지 않을까?
뒤로, 여기 있다가 뒤로.
저는 그렇게 했어요. 저는 영웅 택틱이니까 저는 이렇게, 저는 영웅 택틱 양쪽에 이렇게 이쪽에 하나 깔고 저쪽 관문 두 개 깐 다음에 여기다 바닥 하나 깔고 그다음에 깔리면 나와서 가운데 말고요.
네. 아, 영웅. 음,
옆, 옆으로. 그렇죠. 그러면 저는 그렇게 했거든요. 영웅에서 깔고 나서 이렇게 돌아왔고.
네.
단점이 있어요. 한 점으로 깔면 이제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 왜냐면 양쪽을 까시면 만약에 원딜이나 원딜님이나 힐러님은 편하시지만 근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전딜만 표현해드리면 죄송해요.
일단은, 네. 음,
풍호님한테도 미안해요. 바닥 깔러 자기 영도 쓰고 빨리 가고 빨리 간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도 모르게 빨리 올라오고 딜을 해야 되잖아요.
음, 네.
스타일이. 각자 하는 클래스가 있으니까 그럼 자기도 모르게 밟을 수도 있더라고요. 제가 볼 땐 그랬어요.
음.
저는. 그러니까 공장님은
아, 그러면 이제 여기, 여기 관문 타고, 여기 이 좀 맨 끝에서부터 좀 까는 걸로 할게요.
그렇죠, 그렇죠.
너무 또 가까이로 오면 또.
대신 이제 가운데다 깔지 말고.
네.
이러면 편하지 않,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어, 왠지 그런 제, 제 생각도 좀 그렇. 원래 저는 양쪽만 하시는 분들만 보고 배워서 일단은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안광은 계속 양쪽에 빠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처럼 그렇게 계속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보주, 보주 받으신 분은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공격력이 백 퍼센트 증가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이제 쿨기 다 키고 보주 받으신 분은 근데 빡딜 하시면 이제 스카다가 장난이 아닐 겁니다. 자, 주-, 전체 간 거 한번 하고 바로 출발할게요.
예.
그리고 아까 주팽님 여기 네모 당겨 주시는 것처럼 그대로 당겨 주시고 바로 출발할게요. 어, 어디 있지? 여기 있네.
오, 사, 삼,
제가 선택하겠습니다, 형님.
네.
이, 일.
아, 조금만 더 당겨야겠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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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조금만. 네네네. 조금만 더 당길게요. 네. 네, 공호 채찍 이거는 같이 맞으시면 안 되고. 무조건 산산조각, 그 다음에 공호 채찍. 그리고 형님 살짝만 옆으로 가주시면 돼요, 형님.
도발할게요.
그러면 같이 안 맞으니까.
가운데로 오시고,
원딜분들 잠시만 빠지시고 가까이 오시던가 빠지시고. 네. 형님은 머리만 살짝만 돌려주시면 돼요.
나가시고,
반대. 네.
안광.
안광 빠져주세요. 안광 빠져주시고. 안광 빠져주세요. 행 옆에서 딜하시면 안 돼요.
어우, 너무.
형님 제가 도발했습니다.
네. 안광.
안광, 안광 나옵니다. 안광 빠져주시고 사이드로 안광 빠져주세요. 세이리마치님 안광 공호 채찍 도발해주시면 됩니다. 안광 빠져주시고
수보님, 지휘침 지금 주세요. 감사합니다.
솟구치는 어둠 나옵니다. 형님
바깥으로 빠지시고,
살짝만 빠지시고
중앙으로 오시고. 영어 전대님 지휘
스턴, 광 스턴 한 번씩만 넣어주세요. 쫄들한테. 공호술사 땡겨주세요. 네모 쪽. 네, 감사합니다. 차단 한 번씩. 어,
차단 좀 해주시죠.
쫄, 쫄 딜 해주세요. 도발했습니다. 아, 그리고 기마는 관문 타고 뒤쪽에 깔아주세요. 쫄딜, 쫄딜, 쫄부터 녹여야 돼요, 여긴.
차단 감사합니다.
관문 타고, 네.
미안해요. 죄송해요, 공대. 차단 한 번도 못했네요.
쟁님 이거 지나가면 바로 솟구치는 어둠 나와요.
도발했어요.
네. 그 다음 기만 나오는 거.
바깥으로 빠지시고. 안으로 들어오시고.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세요. 기만 빠져주세요. 기만.
지금 오숙 한번 부탁드릴게요.
기만, 기만 빠져주시고. 동그라미 당겨주세요.
차단.
쫄부터 딜 하셔야 돼요. 도발 당겼습니다. 잠시 빠져주시고.
태강 곧.
쫄부터 녹여주셔야 돼요. 쫄 차단하고.
사이즈 보시고 재활 한번 부탁드릴게요. 마치님 전부 좀 보세요.
흑마님 전부해주세요.
도발할게요.
네. 기만 뒤로 빠져주세요. 뒤만, 뒤로. 아, 관문 두 번 걸리고 가면 관문을 잘 못하는구나. 아, 저희 근데
안으로.
보주 언제 나오지? 이제 보주 나오니까 <clears throat> 밖으로, 좀 원딜분들은 밖으로.
좀 밟았죠? 저 어글 좀 잡아줘요. 큰 거. 요구사로 어글 잡아줘.
이거 빠져주셔야 돼요. 밟으시면 안 되고. 네, 억을 잡았어요.
보주, 보주 밟아주세요. 보주. 보주 블러드.
수사님, 저 누구냐? 고기한테 고혹 한 번만 줘요.
예.
성종이 빠 다 받.
아직 구슬 안 떨어진 거예요. 아, 이거 밟으셨네.
노구살 또 잡았어.
아, 아, 형님이 잡으셨어요? 잠시만요. 형님 조금만.
괜찮아요. 뭐. 수분님 외침.
네, 저, 저 잡았어요, 형님. 형님, 저, 저, 저.
경고 감사합니다.
정배, 정배, 정배 때려주세요.
차단.
보주 떨어지는 거 밟으시고.
나이스.
정배. 정배자 먼저 패주세요.
죽여버려요. 고치 good.
정배부터 패주세요. 정배부터. 정배자.
바깥에 뺄게요.
반피로 패, 반피 빼면은 정배 풀리거든요.
정배자 죽이시면 됩니다. 간단 죽어버려.
안쪽으로, 안쪽으로 밟으시면 안 돼요. 밟으시면 쫄 나와요.
영어 전딜린 지혜 외침. 협선되시면 감사하고.
쫄, 쫄. 아, 정배, 정배, 정배 대상자.
정배 죽여요.
수고하셨습니다.
손 아파. 템 드시면 축하드립니다.
어후.
저 팀 녹템이 축하드립니다.
아, 이제 여기가 진짜 큰일인데.